현정 안녕. 긍정확언 31일차고 오늘은 엄마가 잠을 잘 못 잔 관계로 확언을 하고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고 일주일 일주일을 마무리 지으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이게 하루하루 내가 원하는 거를 다 못한다고 해서 너무 자책하지 않고 일주일 단위로 계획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. 예를 들면 운동을 적어도 하루는 한다. 절대 못했으면 일요일이라도 해야 되겠지. 그런 식으로 포기하지만 않으면 결국에 내 몸에 각인될 거라고 믿고 오늘도 오늘 내가 해야 할 우선순위를 잘 선택하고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내 몸이 나를 이끌 거라고 믿습니다. 나는 내 몸의 메시지에 사랑을 담아 귀를 기울인다. 나는 내 몸이 나를 이끌 거라고 믿는다. 나는 내 몸의 지혜에 감사한다. 내 몸과 직감에 귀를 기울이면 안전하다. 인생은 나를 사랑한다. 내 몸은 나를 사랑한다. 나는 항상 안내와 보호를 받는다. 무엇이 내게 진실인지 안다. 나는 내 진가를 인정한다. 나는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여 자양분을 공급한다. 인생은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준다. 오늘의 나는 새로운 나입니다. 내가 존재하는 무한한 삶 속에서는 모든 것이 완벽하고 온전하게 갖춰져 있다. 내 인생은 언제나 새롭다. 내 삶의 모든 순간은 새롭고 신선하며 활력이 넘친다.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이용해 내가 원하는 걸 만들어낸다. 오늘의 나는 새로운 나이다. 나는 다르게 생각한다. 다르게 말한다. 다르게 행동한다. 다른 사람들 역시 나를 다르게 대한다. 나의 새로운 세계는 나의 새로운 생각의 반영이다. 새로운 씨앗을 심는 건 기쁘고 즐거운 일이다. 이 씨앗들이 나의 새로운 경험이 되리라는 걸 알기 때문이다. 내 세상에서는 만사가 순조롭다.
나는 매일매일 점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. 나는 책을 읽고 책에 있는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책에 있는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 어제보다 조금 더 현명해진다. 그러므로 부의 줄기에 들어간다. 나는 월 주식 수입 2천만 원씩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낸다. 냈다. 그러므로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. 트리니티는 150억 매출 달성했다. 트리니티의 매출은 150억 달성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이 되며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150억 매출을 달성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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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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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